네, 여러분, 네. <coughs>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라퍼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재밌는 게임 하나 갖고 왔는데요. 카스 온라인이라고 아십니까? 제가 오늘 카스 온라인 게임을 휴대폰으로 즐길 수 있고 비싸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갖고 왔는데요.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맵은 제가 좋아하는 맵으로 하죠. 어떤 맵으로 할까나. 먼저 하우스로 가죠. 제가 하우스를 자기 때문에 목소리 안 들릴 것 같은데. 현재 10시. 자, 가도록 하죠. 자, 대충 이런 게임입니다. 이렇게 봐서 광고도 보고 돈도 얻고 이러고 하고, 저는 제가 쓰던 거 쓸게요. 일단 샷건을 살게요. 자, 이런 게임. 이거는 스토어에 깔 수 있고, 네, 스토어에 깔 수 있고, 그리고 스토어에 카스 온라인이라시면 좀 심심할 때 심심해서 그냥 깔았어요. 자, 갑시다. 내 거도 뺏어먹었네. 네, 이렇게 재장전도 실감나고 재밌습니다. 누가 만든지 모르겠지만 우리 편이야, 상대편이야. 오, 잠깐만. 잘못 들어왔네요. 잘못 들어왔네요. 없나? 잠만 지나갈게. 없네. 자, 없어요. 어차피 피가 좀 애매한데. 옆에 6 남았거든요. 옆에 1,000원 밑에 보시면 돈이 있어요. 이거 렉이 원래 평소에 걸리는 게임이라 렉이 많이 좀 걸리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때 유희왕 카드 게임 방송할 때 <laughs> 제가 마이크가 깨져가지고, 이건 낙대 안 받는 게임이에요. 아, 스스로도 낙대 나왔으면 좋겠어요. 카스 온라인 비슷해요, 이거 뭐. 아, 나 죽으면 안 돼. 아, 이겼네. 탈마술 이겼네요. 자, 여기서 돈을 또 광고 봐서 또 화면이 작아질 수도 있어요.
일단은 이거 사주고요. 네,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자, 저 목소리 안 좋아요. 네. 그래도 아픈데도 요즘 방송만 안 찍어서 좋은 점이 뭐냐면 이게 정확도가 좋습니다. 이렇게 헤드샷 빵, 아, 잠깐만, 잠깐만, 빠방, 빠방. 자, reloading. 탄창은 계속 보급되죠. 예. 이거 다 써도, 이거 그리고 총알 좋을 수 있어요. AKM 된 사람 없나? 없네요. 아, 스킬 떴다. <laughs> 곤충에서 그렇게 느려요. 엄청 느려. <laughs> 같은 팀이구나. 안녕하세요. 잠깐만. 자꾸 다른 팀을 보네. 이 밑에 그 점프키 밑에 보시면 하트 모양이 있어요. 스나 한번 써볼까? 근데 스나는 자체 렉 걸리는데. 자, 스폰지 좀 일단 왔는데 일단 광고 한번 볼게요. 이거 보면 2,000원이 채워주거든요. 이거 보고 렉 걸리시는 분들은 정말 죄송합니다. 자, 갈게요. 갈게요. 우리 팀이 또 이겼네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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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죽으면 안 돼요. 팀은 다 잃거든요. 이렇게 탄창이 보급되고, 자, 여기서 또 한번 광고 봐주고, 아, 드디어 다 모았네요. 자, 이걸로 다 바릅니다, 여러분. 산 다음에 방탄복, 네, 1,500원짜리 사줍니다. 자, 이게 그 유명한 AK 블랙이고, 죽으면 안 되겠죠? 네, 평타도 좋고, 앉아서 쏘면 그런, 뭐냐, 반동 없는 것 같다고? 뭐, 그렇겠죠, 뭐. <laughs> 쏘다색 보시면 그것도 그래요. 갑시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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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목이 너무 아프다. 목소리 안 들리실 수 있는데 오디오 켜고 있거든요. 마이크 깨져가지고. 아, 요즘 멤버들이랑 방송 안 찍어요. 방학이어가지고. 게이드랑 개뿔. 저 수영 때문에 아침 7시부터 나가서 수영하고 그래. <gasps> 안녕하세요. 칼빵, 칼빵, 칼빵. 완벽한 칼빵이야. 죽어. 이겼네요. 완벽한 칼빵이었어.
권총? 권총 뭐 바까? 근데 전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전 이게 나은 것 같은데요. 자, 오늘은 이렇게 그냥 이거 그냥 줄여서 카스로 올릴 거예요. 네. 아, 요즘에 네, 구독자 50명 특집이에요, 이게. 네, 제가 이거 지금 10시, 진짜 10시에 방송하는 거 오랜만인데, 네, 원래 엄마 몰래 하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자, 여기 들어가지고, 빰, 빰, 오, 잠깐만. 뒤도 이, 죽어. 어떤 뒤에 뭐가 이렇게 쫙 들어서, 어? 없나? 다 죽었네요. 에이, 잠깐만, 안 올라가죠? 아, 이렇게 올라가면 되구나. 좀 피겠네요. 이게 50명 특집. 자, 돈이 많으니 이거 한 개 사주고 이렇게 합시다. 자, 이게 뭐냐? 역마탄입니다. 아, 잠깐만, 나 죽다 죽을 것 같아. 역마탄 있네, 이쪽에. 아, 저는 방금 먹고. 자, 스나 한번 있다, 스나. 스나는 헤드 한 방이에요. 네. 권총으로 모든 걸 지배한다. 아니에요. 권총전은 다음에 할 거야. 역시. 아, 이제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가도록 할게요. 없네요. 이제 피가 안 나요? 그냥 이게 총 모션만 돼 있는 겁니다. 예. 깜짝아. 또, 자, 한 명 남았죠? 지금 저 혼자서 11킬 한 것 같은데, 아닌가? 그 사람들 못 하시지? 싫어. 안 돼! 간전도 가능합니다. 아, 없는 줄 알았는데 있네요. 자, 빨리 죽어라. 죽어. 그렇지, 쏴. 빨리 쏴. 아이고, 다 잃었어요. 일단은 이걸 한번 봐주고. 아니야. 차라리 중기관총 써볼까요? 네, 중기관총 한번 써봅시다. 중기관총 쓰고 이거 사고 이렇게 할게요. 네, 중기관총 한번 써볼게요. 빠밤. 내가 왔다. 메딕, 메딕. 아, 잠깐만, 아파, 아파, 아파. 이거 뭐지? 이거 좋은데, 이거? 오, 재련제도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아니네.
자, 총기 바꿉시다. 쓸만한 지금 총기가 없거든요. 그래, 이걸 얻었어요. 아빠. 죽어. 빨리 돈 모아서 AKM 사야. 아, 돈이 모여야 되는데 이거 한번 보죠. 렉 많이 걸릴 수도 있어요. 자, 들어가서 저는 돈 모아서 AK 블랙 살까요? AK 47 삽시다. 아니야. 일단은 아니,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나이퍼 제가 써드릴게요. 자, 전 스카우트 썼고요. 자, 스나이퍼는 여기서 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집안이면 올라가서 쏘시던지. 저기죠? 아, 내 건데. <laughs> 아이, 내 건데 아깝네요. 자, 빵빵. 여기 점프해서 보고. 어이씨, 저기 있네. 니 아버지 뭐하시노? <laughs> 딱 넘어갈 때 고고해 보소. <laughs> 자, 여기서 빡. 뿜뿜뿜뿜뿜뿜뿜. <laughs> 액션 영화. 죽어. 죽여. 아, 진짜 죽여줬구나. 여기 위에 한 명 더 있을 것 같은데. 아스나 괜히 썼나? 자, 무기 바꿔줄까요? 너 무기 뭐지? 권총 있니? 권총 있네. 권총은 왜 저기까지? 어? 저기 있나? 응? 다 죽었어, 애들. 나랑 쟤 나왔다. 저쪽엔. 저 존나 아파. 와, 야, 씨. 야, 나 파마스. 야, 야, 죽어버렸다. 야, 저 방금 진짜 죽어버렸어요. 야, 씨. <laughs> 나 진짜 방금 죽어버렸어. 야. 한 판 하고 방송 마칠게요. 네, 다음 편도 있어요. 아, 다음 편이나 보다. 오프닝 살짝 렉 걸려가지고 찍을 때 렉 걸려가지고 막 멈칫멈칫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막 끝에서부터 시작하던가. 자, 쏴주고요. 빠박 빠박 빠박. 다시 또 쏴주고요. 빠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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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박. 애들 다 못하네. 오. 띡. 자, 떨어집시다. 오, 한 명 발견. 한 명 내려갔죠?
네, 모르는 거 지리고, 같은 편인가 우리 편인가 모르겠다. 아, 이겼네. 아, 다른 편이네요. <laughs> 아, 진짜. 자, 저는 5,000원 모았죠? 아니야. 일단 돈을 아껴서 제가 마지막 비장의 엄청 존나 센 거 보여줄게요. 자, 일단은 리로링. 이게 재량을 틈틈이 해줘야 돼요. 이거 아마 사람들이 아는 걸 거예요. 오, 이거 직각 반응. <laughs> 직각 반응. 아, 나 아파. 나 존나 아프다. 예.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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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위에 확인, 위에 확인, 위에 확인. 오, 아무도 없네. 안녕하세요. 호, 없다. 아무도 없다. 네, 저기 있냐? 일로와, 나 무서워. 그렇지. 도와줘, 친구. 아, 쟤가 대테러네요. 한 명 남았다. 간다, 빠밥. 오, 친구, 여기서 쑥. <laughs> 자, 아주 9,000원이 있는데, 이제 빨리 끝내드릴게요. 네, 한번 제가 빨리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는 관계로 빨리 해볼게요. 자, 제가 마지막 무기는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체력 입등 말든 방송 시간은 15분 30초까지다. 다 죽어버려. 이겼네요. 자, 10,000원 모았죠? 자, 비장의 무기 기대하시라. 빠밤. 붐. 데미지가 엄청 세고 사거리도 깁니다. 연발 스나이퍼 빰. 딱 5발 만에. 아, 딱 6발이네. 모든 걸 초토화시켜. 야, 이거 봐봐. 깜짝 죽는 사실. 네, 여러분, 제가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뭐지? 그럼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 한 번씩 달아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크라퍼였습니다. 뿅!